이슈K 시간입니다. 지난 12일 부안에 규모 4.8의 강진이 발생해 아직까지도 크고 작은 피해 신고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전북도 더는 지진 안전지대가 아니라는 경고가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 이슈K에서는 전북특별자치도 소방본부 119 대응과 최용명 구조팀장과 함께 부안 지진의 피해 규모와 지진 대비책 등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팀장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소방본부 구조팀장 최용명입니다.
그래요. 예, 반갑습니다. 지난 12일 부안에서 갑작스럽게 지진이 발생해 정말 많은 분들이 깜짝 놀라셨습니다.
예.
해당 지역 인근의 소방대원들 상당히 당시 분주했을 것으로 보이는데 현장 상황 당시 어땠는지요?
네. 저도 그 당시에 119 상황실에서 현장 상황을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 우리 지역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119 상황실로 신고가 빗발쳤습니다. 그래서 유감 신고는 우리 지역에 77건, 전국적으로 315건이 접수된 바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그 현장에 나갔던 출동 대원들은 일단 인명피해가 없어서 안도했다 합니다. 그리고 대부분 창고에 벽이 금이 가거나 유리창이 깨지거나 담이 기울거나 하는 피해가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대원들은 금이 간 벽이나 또는 유리창 그리고 기울어진 담에서 안전조치를 취하는 데 주력하였습니다.
알겠으셨습니다. 지진이 발생한 지 벌써 1회째, 전북 자치도에는 600건 넘는 크고 작은 피해 신고가 접수됐죠. 여진도 아직 이어지고 있다고 들리는데 전북자치도 소방본부가 추산하는 피해 규모는 어느 정도인가요?
네, 6월 12일 그 본진 이후에 저희한테는 20여 개의 여진이 있었습니다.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재산피해는 17일 기준 600여 건에 달했습니다. 그래서 주택 파손이 주를 이루고 있었고 지역별로는 지진이 발생한 부안이 500여 건, 그리고 김제, 정읍 순으로 피해가 발생하였습니다.
2018년부터 사실 현재까지 전북에서 규모 2.0 이상의 지진이 발생한 게 모두 한 18건 정도로 집계되고 있다고 하는데 이 전북도 더는 지진 안전지대로 불리기는 이제 어렵겠다 생각이 드는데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번 지진으로 전북도 전북 지진 안전지대가 아니라는 것이 증명되었습니다. 한마디로 숨어있던 지진대가 드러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이에 지진에 대한 대응이 필요한데요. 인적 분야와 물적 분야로 구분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적으로는 2017년 내진 설계가 강화되어 2층 200제곱미터 이상의 건축물에 대해서는 내진 설계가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모든 건축물은 내진 설계가 필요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지진 설계 기준이 반영 안 된 기존 건축물은 신속하게 이렇게 내진 보강이 이루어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적 요인으로는 그동안 저희가 도외시 해왔던 지진에 대한 경각심과 피해 최소화를 위한 대처 요령 후 교육이 주기적으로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군요. 이번 부안에서 발생한 지진 같은 경우 1978년 이후 한반도에서 발생한 지진 가운데 16번째로 큰 규모였다라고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 전북에도 잦아지고 있는 이 지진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사실 대비책이 필요해 보입니다만, 당시 지진이 일어나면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다들 당황하시잖아요. 꼭 알아야 할 응급 대처법이 있다면 어떤 것들인지 말씀해 주시죠.
예, 맞습니다. 지진은 본진을 따라 여진이 발생하게 됩니다. 도민들께서는 지진이 느껴지면 먼저 낙하물로부터 머리를 보호하시고 창문이나 유리실에서 멀리 떨어진 탁자나 식탁 밑에서 대피하신 후에 진동이 멈추면 각자 임무를 지정해서 전기나 가스를 차단하고 출입문을 개방하신 후에 대기 장소에서 대피로나 또는 가족들의 상봉 장소를 이렇게 공유한 후에 진동이 느껴지지 않으면 신속하게 개활지로 이동하여 대피하셔야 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반드시 지진으로 인한 낙하물 때문에 신발은 운동화나 등산화 계열의 신발을 착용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자세한 내용은 행정안전부 누리집을 활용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려운 말이 잠시 나왔는데 개활지라는 건 주변이 탁 트여 있는 공간을 말씀하시는 거죠.
예, 그렇죠.
학교 운동장.
운동장이라든가 5개 지진 대피소라고 지정된 곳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미리 살펴주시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사전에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이 학교나 지역사회에서 재난교육 정기적으로 해야 한다, 강화해야 한다 목소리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번 지진 발생을 계기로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학교와 지역사회에서 정기적으로 재난교육을 실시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교육을 통해서 학생들과 지역 주민들이 재난의 위험성을 인식하고 대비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전북 소방본부에서는 전북교육청과 MOU를 체결해서 초중고 대상으로, 학생을 대상으로 해서 생애 주기형 안전체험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민들을 대상으로도 교육을 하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자율적이고 이렇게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인원이 적어서 조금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리고 우리 도에는 다행히도 지진뿐만 아니라 홍수나 태풍, 자연재해에 대하여 전문적인 시설을 갖추고 체험 교육을 실시하는 곳이 있습니다. 그곳은 임실에 위치한 전북 119 안전체험관인데요.
네.
이곳은 누구나 체험이 가능합니다. 전북 119 체험관, 안전체험관에 가시면 쉽게 예약할 수가 있고요. 누리집에서. 그리고 가족 모두 안전체험관으로 안전나들이를 좀 추천하고 싶습니다.
누리집에서 예약이 가능하다고 하셨으니까 많이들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제 사실 곧 있으면 장마철이지 않습니까?
예.
이 장마와 홍수에 대한 대비책도 한 말씀 해주시지요.
여름철이면 이렇게 찾아오는 게 어떻게 보면 장마와 홍수지 않습니까?
네.
도민들께서는 먼저 가장 중요한 것이 기상청 예보를 주기적으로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호우나 홍수 시에는 수량이 많아져 이렇게 뚝방길이나 하천 옆길은 붕괴 위험성이 높아져서 통행을 자제하시는 것이 중요하고요. 침수 지역에서는 감전원 예방을 위해서 가로등이나 신호등 또는 옥외 간판이 있는 곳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집중호우 시에는 맨홀과 하수구에 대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데요. 물살에 맨홀이나 하수구로 쓸려 들어갈 수도 있고, 반대로 홍수의 압력으로 뚜껑이 튀어올라 부상 위험성이 있으므로 물이 맨홀이나 하수구에서 역으로 올라오는 경우에는 그거는 곳은 반드시 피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차량 주차는 축대나 하상 주차장을 피하여 주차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안전이 확보된 집안이 가장 안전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지진에 대한 대비책 그리고 홍수 장마철 대비책도 알려주셨는데 유념하셔서 큰 피해 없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